자, 고등학교 친구들 안녕. 오늘은 살짝 앵글이 다르죠? 선생님이 다른 강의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요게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blackboard만 쓰다가 여러분들은 요거 영상을 보기보다는 영상과 교재를 함께 봐주시고요. 교재 어디를 펼치냐, 우리 인덱스로 연필 모양 인덱스가 있는데 거기 2단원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2단원 3.1 운동과 대한민국 임시 정부 총 58문제가 있는데요. 선생님이랑 한 문제씩 음미하면서 완벽하게 이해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제만, 기출들만 다 익혀도 이번 내신 자신 있습니다. 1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자료는 가상재판에서 진행된 신문 기록이다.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검사가 이런 이야기를 하네요. 어떤 목적으로 소요를 일으켰는가? 자, 소요라는 게 무엇인고 하니, 소요라는 것은 여럿이서 들고 일어나는 걸 이야기해요. 왜 소요를 일으켰는가? 삼척동자도 다 아는데 어찌 물어보는가? 야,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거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오로지 1919년의 경험으로 다시 일어나려 하였다. 1919년의 경험으로 다시 일어나려 하였다. 사건 당일 어떤 활동을 하였는가? 돈화문에서 격문을 살포한 후 숭인동으로 달려가 학우들과 함께 만세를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돈화문이 어딘지 여러분들도 다 알죠? 모르는 친구들 있을 것 같아. 선생님이 써줄게. 창덕궁의 정문이에요. 창덕궁 정문. 그래서 격문을 살포한 후, 격문이라는 거 살포했다 그러니까 뭔가 화약 약품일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격문이라는 건 여러 사람들한테 뭔가 의식을 고취시킬 수 있는 내용물들이란 말이야. 종이가 될 수도 있고 선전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이죠. 격문을 살포한 후 숭인동으로 달려가, 숭인동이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경기도 안산시 숭인동입니다. 숭인동으로 달려가 학우들과 함께 만세를 불렀다 라고 하고 있어요. 창덕궁에서 격문을 살포한 다음에 숭인동으로 달려가 학우들과 함께 만세를 불렀다라고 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1919년의 경험으로 다시 일어났대. 다시. 1919년엔 뭐가 있었는데? 우리나라 민족의 가장 컸던 항일 운동이었었던 3.1운동이 있지? 맞아. 1919년. 선생님이 어떻게 외우라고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1919, 아이고, 아이고년도 3월 1일 3.1 만세운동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자, 3.1 만세운동 이후에 다시 일어났던 시기가 언제였냐라는 건데, 여러분들 3.1운동 왜 일어났어요? 누가 돌아가시고 나서 일어났어?
1919년 1월 달에 갑자기 고종께서 식혜를 한 사발 드시더니 온몸이 퉁퉁 부어가지고 돌아가셨어. 고종께서 돌아가실 분이 아닌데 저기 일본에서는 자살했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근데 우리 민족, 우리 이 조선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겠어? 일본 놈들이 죽였다라고 생각을 했었겠지. 맞아요. 그래서 고종께서는 독살을 당한 거다. 고종 독살설이 번번하게 커지니까 이때 고종의 인산일 장례식 이틀 전에 다 같이 일으킨 게 3.1운동이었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3.1운동에 다시 한번 일어났다고 하면은 누구겠어? 누구의 인장일이겠어? 어? 그렇지, 순종. 고종의 아들이었었던 순종의 진짜 인산일 때 순종께서도 돌아가셨어. 언제? 1926년에 돌아가셨어요. 1926년에 돌아가셨으니 순종 인장의 6월 10일에 만세운동을 일으키자 해가지고 60 만세운동이 펼쳐졌던 거야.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60 만세운동을 일으켰다라는 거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여기 보니까 돈화문에서 경문을 살포한 후 숭인동으로 달려가 학우들, 학생들이 나와 있네. 이거 100% 60 만세운동에 대한 얘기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요 내용은 60 만세운동에 대한 가상재판이고요. 문제를 이해해 봅시다. 밑줄 친 1919년의 경험이 가리키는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민족 자결주의에 영향을 받았다. 1919년의 경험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여기 써놨잖아요. 3.1운동이에요. 3.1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란 말이야. 옳지 않은 것. 자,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다. 3.1운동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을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죠. 이 민족자결주의 우드로 윌슨, 미국의 28대 대통령이었었던 우드로 윌슨이 파리 평화회의에서, 파리 평화회의가 왜 열렸어? 1914년부터 1918년까지 세계 1차 대전이 있었잖아. 세계 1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제 패전국들이랑 뭐 해야 돼? 우리 전쟁하고 나서 항상 뭐 맺었었어? 그렇지, 조약이라는 걸 맺었잖아. 그치? 그래서 이 조약을 맺기 위한 이 자리에서 우드로 윌슨은 이 패전국들의 식민지들 잘 들어. 너네들은 너희의 민족의 미래는 너희들이 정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민족의식에 불을 지피게 되는 것이었지. 요것은 1918년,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계 1차 대전이 끝나자마자였었다. 3.1운동은 이 영향을 받았다. 맞고요. 종교계와 학생들이 함께 준비했다. 맞지요? 왜요? 3.1운동은 왜 학생들이 준비했어요? 종교계가 준비했어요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1910년대 한번 생각해보자. 선생님이랑 우리 지지난주에 뭐 배웠어? 1910년대 무단통치기 배웠었잖아. 무단통치기 때는 자, 언론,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했어? 보장하지 않았어? 그렇지! 보장하지 않았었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대체 어떻게 모일 수 있겠냐는 거야. 어? 그래도 합법적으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는 학교 또는 그렇지, 종교, 교회 같은 종교 단체에서만 모일 수 있었어. 그래서 종교계와 학생들이 증축이 돼가지고 함께 준비했던 게 맞습니다. 그래서 미 민족대표 33인들로 대체적으로 뭐로 이루어져 있어? 종교계인들로 이루어져 있었지. 그래서 이것도 정답이다. 비폭력 평화시위가 끝까지 유지되었었다. 땡입니다. 자, 요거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얘기했을 거야. 비폭력 평화시위가 끝까지 유지되었다. 이거를 이제 당연하게 우리 3.1운동은 비폭력 시위였다만 기억하는 친구가 이걸 내신에서 틀렸었어. 선생님 탓을 하더라고. 선생님이 분명히 3.1운동 비폭력 시위로 시작했다고 했으면서 이거 왜 틀린 거예요? 무장시위로 번졌댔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자, 여러분들 보면은 우리 3.1운동은 총 3단계에 걸쳐 있었었어. 첫 번째는 1단계야. 1단계를 우리가 점화기라고 불러. 점화기. 이 점화기에서는 일단은 우리 민족 대표들 29명이 민족 대표 33인의 이름을 걸고 우리 여기에서 독립선언을 한다. 어디서? 서울 태화관에서. 아니, 근데 원래는 어디서 약속했어요? 탑골공원 아니었어요? 맞아, 탑골공원이었었지만 진짜 탑골공원에서 이 독립선언을 하게 되면은 많은 인명피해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서 서울 태화관으로 장소를 옮겼던 거야. 서울 태화관에서 민족대표 33인, 대표적으로는 이제 33인, 대표적으로는 청교도의 손병희, 기독교의 이승훈, 그리고 불교의 항용훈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33인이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게 돼, 낭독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 어디 갔어? 우리 탑골공원에서 이거 독립선언서 낭독하기로 했는데 어디 있어? 아이, 안 되겠다. 우리라도 해야겠다. 해서 원래 약속되었었던 탑골공원에서 학생들과 시민들이, 여기에서는 학생들과 시민들이 함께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게 되는 것이었다. 이게 1단계 점화기였어. 얘들아, 독립선언서를 읽는 거 지금 무력을 사용했어? 사용하지 않았어? 사용하지 않았어. 그치? 그리고 나서 2단계로 넘어가. 1단계는 이렇게 점화기, 이제 불을 지핀 거야. 그리고 불이 점점 어떻게 되겠어? 퍼져나가야겠지. 우리는 여기부터는 2단계라고 불러요. 2단계는 도시 확산기라고 합니다. 뭐라고? 도시 확산기. 자, 도시로 확산된다. 자, 이 도시 확산기에서는 특히나 활약을 해주셨던 분이 있었죠. 이화학당의 유관순 열사님입니다. 유관순 열사는 일단은 시위를 한 다음에 자신의 고향이었던 천안, 아우내, 병천으로 내려간단 말이야. 그래서 병천 시장에서 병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지. 여기 살고 있는 농민들, 그냥 일반적인 시민들한테도 아저씨, 아저씨 제 얘기 들어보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점점 점점 주요 도시로 확산이 되어 간다. 까지 이해되셨죠? 그렇게 도시로 점점 점점 확산이 되면서 이제 학생들이 증축이 돼서 점점 점점 아저씨 저희 얘기 좀 들어보세요. 아주머니 저희 얘기 좀 들어보세요 하면서 주요 도시로 확산되던 시기였고, 3단계에서부터는 이 농민들 위주로 확산이 되는 거야. 농촌 확산기라고 합니다. 농촌 확산기. 근데 여기서부터가 아저씨 저희 얘기 들어보세요는 무기를 썼어 안 썼어? 아저씨 저희 얘기 들어보시라고요. 안 했잖아. 그치? 이때까지는 비폭력 만세운동이었어요. 근데 이 3단계로 넘어오면서 이제 무장시위의 양상을 띠게 돼. 이 농촌에서 일본한테 된통 당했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단 말이야. 어? 왜 농촌에서요? 농촌에서 막 다양한 경제활동이 있었던 건 아니었잖아요. 1910년대잖아. 1910년대는 일제가 뭘 했었어? 뭘 발표해가지고 이 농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힘들게 했었지? 첫 번째, 토지 조사령, 그리고 산림령, 그리고 바다에 살고 있는 사람들까지도 어업령, 관상령까지도 다, 광업령까지도 다 내렸었잖아. 그치? 그러니 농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이 너무나도 힘들어졌어. 특히나 토지 조사령을 통해 가지고 토지를 빼앗겼던 이 한이 많은 진짜 한이 많고 원통했었던 농민들이 증축이 돼서 일어나게 되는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은 낯이며 괭이며 들고서 일어나서 무장시위의 양상을 띠게 됐다. 아, 3.1 운동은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게 1단계, 2단계, 3단계가 다 비무장, 비폭력 시위가 아니었구나. 3단계 때 농촌 확산기가 되면서 토지 조사령에서 피해를 많이 입었었던 우리 농민들이 무기를 들고 일어나 무장 시위의 양상을 띠게 됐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3번 선지 보세요. 비폭력 평화 시위가 끝까지 유지되었다는 땡! X가 되는 거지. 이해되셨죠?
세계 약소민족의 독립운동에 영향을 끼쳤다. 세계 약소민족의 독립운동에 영향을 끼쳤다. 그렇죠. 세계 약소민족의 독립을 약속했던 사람이 있었어. 누구였냐면 바로 레닌이라는 사람이야. 레닌이라고 그러면은 러시아의 이 공화국을, 그렇지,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방주의 국가로 만들었던 사람이었어. 볼셰비키 혁명을 성공시켜서 이 사람이 혁명에 성공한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약소민족들은 내 이야기를 들라. 이 사회주의, 소련은 사회주의 국가잖아. 그치? 사회주의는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어? 사유재산을 부정하고, 그러니까 자본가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지금 우리 이 자본주의 세상에는 자본가가 있으면 자본가 밑에서 임금을 받는 노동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치? 이 계층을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사유재산을 갖는 것을 부정했었어. 사유재산을 부정하고 모든 사람이 공동이서 생산하고 공동이서 분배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회주의라는 것은 모두가 잘 먹고 잘 사는 나라야. 약한 사람이 있으면 안 돼. 소외되거나 도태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야. 모두가 다 같이 다 함께 나누어야 되는 사상인 거야. 그러다 보니 약소민족들을 도와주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요거 레닌이 민족 자결 원칙이라는 것을 주장했었어요. 오, 이게 1917년이었죠? 1917년. 그래서 사실상 이 우드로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 선언보다도 더 빨리, 더 먼저 영향을 받았던 게 이 레닌의 약소민족 독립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만주 연해주 지역과 미국, 일본에서도 시위가 전개되었다. 그렇죠. 이렇게 3단계로 농촌으로 확대되면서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었지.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이제 국외에서도 독립운동이 커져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중국의 오사운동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었다. 까지 하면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문제는 요렇게 이해를 하면서 풀어보면은 더욱 머리에 빠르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정답 3번. 2번은 다소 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2번은 따로 끊고 진행하도록 할게요.